네, 그 집행권원에는 지금 몇 개 벌써 가르쳐줬죠? 하나씩 대봐요. 아, 또 말을 못하네. 거기 채팅창에 쓸 수 있는 사람 써봐요. 집행권원 지금 몇 개 가르쳐줬어? 될 수 있는 거. 채팅창에 빨리빨리 써봐요. 생각나는 대로 하나씩. 도표로는 어디, 어디에 내가 도표 해놨어? 어, 오 다시 삼 도표로 집행권원 그려놨는데 딱 보고서 눈에 딱 들어오겠어요? 판결은 오 다시 삼의 도표 보면 확정된 종국 판결, 가집행 선고가 있는 종국 판결. 가집행 가르쳐줬죠? 일단 이해하죠. 이제 세 번째 거 이해하겠어요? 외국 법원의 확정 재판 등의 집행 판결. 집행 판결. 이건 또 뭐냐? 최근에도 하나 뭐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뉴질랜드가 뉴질랜드 은행이 한국계 사람한테 돈 빌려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돈 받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지금 한국에 주소를 두고 있는데 얼마 돈 받을 수 있는, 뭐 달러인지 뭔지 받을 수 있는 판결을 뉴질랜드 법원에서 받았는데, 그럼 우리나라 판결에서 받아가지고 확정됐으면 지금 확정된 판결로 집행권원이 되는데, 첫 번째 확정된 종국 판결로 되는데 왜 세 번째 같은 게 있느냐? 외국 법원에서 내려준 판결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국내에서 내려준 판결하고 국가의 사법권은 이게 국가마다 독립적으로 있는 거니까 외국 법원이 내려준 판결이라고 해서 무시할 건 아니지만 하여튼 우리나라 법원의 판결이 아니니까 그 외국 법원의 판결은 우리나라 와서 일단 한번 이런 단계를 거쳐야 돼요. 승인돼서 집행까지 하려면 집행 판결을 구해서 집행 판결을 구해서 여기서 정해져야 이거 가지고 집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사례는 여러분도 신문지상에서 보는 위안부, 위안부라는 용어 쓰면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 위안부라는 용어가 만, 쓰는 용어 아닌가 어떻게 되나? 징, 징용공으로 끌려간 건 징용공이라고 하고, 징용공 우리나라에서 손해배상 판결을 받았는데 요게 일본 입장에서 본다면 일본 기업에 대한 손해배상이 한국 법원에서 받아들여졌잖아. 한국 법원에서 받아들여졌으니까 손해배상 판결에 대해서 이런 위안부 징용공이 받은 피해에 대해서 손해배상 판결을 우리 국내, 우리나라 법원에 낸 거지. 실제는 일본에 내에서 패소, 일본서는 패소한 이런 피해자들도 있어. 그건 일단 놔두고 우리나라에서 손해배상 판결이 받아들여지는 그 과정은 민사소송에서 한 번쯤 다루어질 수 있는데, 받아들여져서 일 인당 일억 원 정도 청구가 받아들여진 판결이 확정이 됐어. 그럼 이 판결을 갖고 그 가해 기업인 일본에 가서 집행을 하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똑같이 아까 뉴질랜드 은행에서 한국의 사람한테 빌려준 돈 받으려고 했던 확정된 판결을 그렇게 해서 뉴질랜드에서 뉴질랜드 법원이 내려준 판결에 대해서 한국의 집행 재산에 대해서 집행을 하려면 집행 판결을 받아야 된다 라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억 원 손해배상 내려진 판결에 대해서 일본에 있는 그 기업의 재산에 대해서 일본에서 집행을 하려면 우리랑 마찬가지의 일본 민사소송법 등의 외국 법원에서 내려진 판결에 대한 승인 집행하기 위한 이런 절차가 필요해서 여기서 집행 판결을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마찬가지로 펼쳐지는데, 마침 이 징용공 등의 손해배상에 대한 일본 기업의 재산이 일본 기업의 재산이 국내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 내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집행을 하는 문제에서 뉴스에 가끔가다 나오는 뉴스에 가끔가다 나오는 그런 상황을 보는데, 이 경우도 만약에 일본 가서 집행하려면 일본의 입장에서 본다면 외국, 한국이라는 외국 법원의 판결이기 때문에 승인 집행을 위해서는 집행 판결을 일본 법원으로부터 받아내야 되는데, 일본 법원이 집행 판결을 함에 있어서 우리나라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지금 이게 예민한 예민한 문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승인 집행에 있어서의 요건인 우리나라 민사소송법 이백십칠 조에 보면 비슷하게 일본에도 우리가 일본법을 받아들였으니까 일본법에도 있는데 이백십칠 조에 가서 보면 민사소송법 이백십칠 조에 보면 일 항 삼 호에 그 확정 재판 등의 내용 및 소송 절차에 비춰서 그 확정 재판 등의 승인이 대한민국의 선량한 풍속이나, 이걸 일본의 입장에서 보면 일본의 어떤 선량한 풍속이나 그 밖의 사회 질서에 어긋나지 않을 것, 이런 것으로 걸어서 우리나라 이 지금 징용공 등의 사건은 이미 천구백육십 년대 한일 뭔가 이런 거에 협약, 협정, 여러분 뉴스 신문 보면 계속 나오는 그것에 의해서 해결된 거다라고 일본은 보는 거기 때문에 승인 집행에서 거부할 가능성이 있어. 우리나라 지금 대법원에서 인정된 건 그 일본과 한국 간의 한일 협정에서는 이런 개개의 손해배상에 대한 협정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라는 이 판결이 있어가지고 이게 외교적으로 일본과의 문제가 되고 박근혜 전 대통령 때부터 계속 이거 가지고 문제가 되고 이게 전 대법원장, 전 대법원장의 어떤 문제로까지 비화되고 그 대법원의 일부 판사들한테까지도 문제가 되고 했던 사건이 여기에 얽혀 있어. 이게 외교적으로 손해배상 인정되니까 이게 마찰이 되는 거지. 과거에 한일 협정으로 다 해결된 건데 왜 이거 갖고 그러느냐. 근데 우리의 판결은 그 한일 협정에서 이것까지 해결된 건 아니다의 논리를 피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 그 전 정부 시절, 벌써 이제 전전 두 단계 전 정부가 이제 될 판에 됐는데, 요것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인정하면 큰일 나니까 하는 등등해서 그 사법파동의 사법농단의 뭐 그런 하나의 그 과정에 등장하는 사건 등이야. 다시 와서 본다면 지금 뭐 때문에 이 이야기를 하냐면 외국 법원의 확정 재판 등은 그 자체로 우리나라 와서 집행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떤 단계가 중간에 필요하냐면 그 오 다시 삼의 표의 세 번째 그런 집행 판결이라는 집행하기 위한 판결이 하나 쑥 중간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이런 거를 받아서 집행을 하는 특이한 거야. 외국이라는 국가의 재판이라고 백 퍼센트 우리 거랑 동급으로는 안 쳐주고 이런 과정을 위해서 이백십칠 조의 민사소송법에 있고, 그 다음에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집행법에서는 뭐까지 지금 집행 판결이라고 그래서 이십육 조에 보면 민사, 이건 민사소송법이고 집행법에 와서 이건 외국 판결을 일단 승인 거치고 어, 민사 집행법, 집행법에서는 이십육 조를 보면 외국 법원의 확정 판결 등은 집행 판결로 그 강제 집행을 허가하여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십육 조에서 집행 판결을 구해야 된다라는 게 특이하죠. 그 다음에 집행권원 쭉 보면 여러분이 그 밑에 밑에 보면 지급명령이라는 간이한 절차가 독촉 절차라는 게 소송법에 마련되어 있다라고 그랬죠. 이거는 법원이 다툼을 반영하지 아니한 채 신청에 따라서 지급을 명령하는 독촉 절차라는 게 마련되어 있다라고 그랬죠. 민사소송법 조문을 보면 어디서부터냐면 독촉 절차가 사백육십이 조 민사소송법 제오 편 오 편 사백육십이 조의 독촉 절차가 있죠. 독촉 절차의 개념 소송법에서 내가 한두 번 얘기했을 수 있는데 채권자가 독촉 절차를 이용해서 지급 명령을 발해야 달라고 신청을 하면 그 당부를 따지지 아니한 채 지급하라라고 명령을 내리고 이 명령이 상대방 채무자한테 송달된 때로부터 이 주 이내에 이의가 없으면 확정이 되고 그렇게 해서 확정이 되면 이 확정된 지급명령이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 권한이 된다. 이런 논리죠. 그래서 간이한, 간편한, 그 다음에 인지대도 소송의 십분의 일 정도만 들어요. 만약 이의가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이의가 나오면 소송으로 이게 들어가요. 근데 이의가 안 나오면 간편하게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된다라는 게 특징이죠. 그러니까 어떤 때 지급명령을 신청하느냐? 모든 건 아니고 금전 기타 대체물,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 이런 거는 안 되고 뭐 금액적인 제한은 소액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이억이면 이억, 삼억이면 삼억, 오억이면 오억. 금전적인 청구는 지급명령을 이용할 수 있고, 다만 채무자가 이의할 것 같으면, 그래서 소송으로 갈 거면 굳이 이 단계 거치면서 헛수고 비슷하게 되니까 직접 소를 제기하는 이런 방식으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채무자가 다투지 않을 것이라면 지급명령 제도를 이용하면 간편한 집행권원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내용도 거기 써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알아둘 거는 화해조서, 인낙조서 나오죠. 그 다음에 좀 아까 말한 집행증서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가 특이한 게 가압류, 가집행 말고 가압류, 가처분. 가집행은 위 두 번째에서 나오는 거고, 요건 가압류, 가처분은 보전 처분인데, 요게 집행할 수 있는 권한, 즉 임시에 이런 압류나 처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집행적인 집행적인 상황을 갈 수 있게 된다는 의미에서 요것도 가압류나 가처분도 이러한 일반적인 집행은 아닌데 가압류의 집행, 가처분의 집행을 위한 이 명령이, 가압류 명령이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된다라는 점 때문에 여기 써 있지요. 그 다음에 그 밖의 것으로 쭉 보면 쭉 보면 조정조서, 조정조서, 조정조서 요게 집행할 수 있는 게 되고, 위에 하나 더 알아둘 것은 중재 판정에 대한, 아까는 외국 법원 재판을 얘기했는데 재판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그런 개념 배웠죠. 에이디알로서 재판의 분쟁 처리 중에 여러분이 상사중재원, 중재, 뭐 런던 상사중재소, 홍콩, 싱가포르 중재, 중재, 요 요거는 중재인이 어떤 법원 시스템하고는 다르지만 단심, 일심제에서 결론을 내려주는 이런 절차를 당사자가 미리 중재로 분쟁을 처리하기로 합의해 놓고 이 중재 절차에 들어가서 그 결론적인 중재 판정을 가지고 분쟁을 매듭짓는 이런 중재, 중재 제도가 많이 쓰이는데, 특히 국제거래에서는 여러분이 국제거래법이나 이런 거 지금 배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국제거래에서는 두 절차, 재판 이런 게 다른 국가 간에는 어느 쪽 법원서 하느냐가 이게 또 서로 예민하니까 아예 국제중재로서 분쟁을 해결하자라는 중재조항을 중재조항을 넣어가지고 미리 계약을 국제계약에서는 국제, 건설, 국제적으로 뭐 배 만드는 조선 이런 등등에서는 중재조항을 넣어가지고 우리끼리의 분쟁은 중재 가서 하자. 그래서 중재로 판정을 받아서, 근데 여기서 이제 판정대로 이행을 하면 되는데, 만약 중재받은 판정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 있어서 이행을 안 하면 돈 받을 자 입장에서는 강제로 집행을 할 수 있게 되는데, 뉴욕 협약에 의해서 이 경우는 어느 국가든 협약에 가입한 국가, 웬만한 국가들 가입해 있는데 가서 그대로 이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데, 그런 부분서 대단히 국제거래에서 쓰임새가 큰 제도다. 이런 분쟁 해결이 유용할 수 있다라는 것에서 다시 돌아와서 그 표에서 보면 중재 판정이 내려졌는데, 이 중재 판정에 대해서 곧바로 집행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또 하나 있냐면, 집행을 아까는 외국 판결에 대해서는 외국 판결에 대해서는 집행 판결이 필요한데, 중재에 대해서는 판결 절차는 아니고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 결정 절차로 집행, 아까는 집행 판결이었는데 집행 판결이었는데 집행 결정으로 한 번쯤, 중재라는 건 법관 그 자체에 의한 결론은 아니니까 이런 과정이 있어서 집행에 올 수 있다. 집행권원이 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이해를 해 두면 되죠. 그래서 다시 도표를 봐요. 도표를 이제 다는 설명 안 했지만 뚝 보고 아, 집행권원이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이제 머릿속에 이미지화 해야 되겠죠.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런 집행권원을 갖고 이제 집행문을 부여받아서 집행을 된다라는 건데, 그 다음 다음 이제 오 다시 오 확정된 종국 판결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죠. 오 다시 육 가집행 선고가 붙은 미확정 판결 오 다시 육 설명하고 있죠. 그다음에 오 다시 팔 집행 판결.
외국 법원의 판결에 대해서 집행 판결, 그 다음에 집행 판결의 경우는 오 다시 구 역번호 다시 추가 설명하고 있고, 중재 판정에 대해서는 오 다시 십에서 오 다시 십에서 집행 결정이 있는 중재 판정, 그 다음에 오 다시 십일에서 공증인이 집행증서 이런 거, 그 다음에 오 다시 십삼에서 확정된 지급명령, 확정된 지급명령, 같이 넘버링의 이행 권고 결정도 한 번쯤 설명된 거죠. 소액사건의 경우에 소액사건 심판법에 의해서 뭔가 절차적인 간소화가 되어 있는데, 금전적인 청구, 이전 등기 청구 같은 건 설사 그 대상이 삼천만 원이 안 되더라도 소액사건이 아니고 금전, 기타 대체물 같은 경우만 해당하는데, 요게 기준이 삼천만 원까지 소액사건 이더라도 이건 판결 절차인데, 판결 절차는 아까 독촉 절차와 비교해서 독촉 절차는 당사자 간의 다툼의 내용은 고려하지 아니하는 건데, 요 소액사건은 금액적으로 삼천만 원 넘지 않는 이런 부분서 간편 간이한 절차이긴 하지만 판결 절차인데, 즉 싸우는 절차인데, 여기서도 독촉 절차의 지급명령 비슷하게 그냥 피고, 여기서는 아무리 소액 사건이더라도 원고 피고죠. 재판 절차로서 이 피고의 변명을 듣지 않고 그대로 이행을 권고하는 지급명령과 마찬가지의 그런 이행권고 결정을 내리고, 그것에 대해서 피고가 이 주일 이내에 이의하느냐 여부 따라서 다시 절차가 진행되느냐 그대로 완결되느냐가 마찬가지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이런 독촉 절차의 지급명령과 이행권고 결정을 통일시키는 뭐 이런 논의 등도 연구자, 즉 내가 그런 생각 등을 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 거기까지는 생각을 더 뭐야 깊게 하지 않더, 않아도 되니까 일단 이행권고 결정이 독촉 절차의 지급명령과 마찬가지로 이행권고 결정이 지급명령과 마찬가지로 집행권원이 된다. 이 주일 이내에 이의하지 않아서 확정된다면 집행권원이 된다 라는 것이죠. 그런 등등 쭉 그 다음에 아까 잠깐 설명했는데 여러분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데 가압류 가처분 오 다시 십오에 보면 가압류 가처분 자체가 일단 명령으로 법원이 정확히 말하면 명령이라고 하지만 결정 절차로서 명령으로 내려지는데 요것이 집행 들어갈 때 그 의미에서 집행하기 위한 집행권원이 된다. 이 이야기가 잠깐 쓰여 있죠. 이런 정도 이해를 하고.